칸트의 선험적 이해, 이 학습과 사회화의 결과이지만 플라톤의 이데아를 벗어나진 못한다. 하지만 인간의 선험적 개념은 이 혼란스러운 감각 정보들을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재정립해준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물체를 볼 때 단순히 점, 선, 면의 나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책상, 의자, 사람처럼 하나의 통일된 대상으로 인식할 수 있듯이 말이다. 이것이 바로 선험적 개념들을 통해 사물을 인식하게 하며 여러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게 한다. 따라서 선험적 개념은 감각된 정보들을 객관화하고 의미를 부여하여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이는 마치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장면 하나하나를 각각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전개 과정과 여러 인과관계 속에서 영화를 이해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런 면에서 칸트는 모든 사람이 제각각 다르게 인식한다면 객관적인 지식이 불가능하다고 보았다. 하지만 모두가 기본적으로 인식하는 동일한 선험적 개념이라는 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각하는 내용을 공통된 방식으로 이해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보았다. 물론 이러한 과정들이 학습과 사회화의 과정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칸트는 인간이 지닌 내재된 선험적 지식을 통해 모든 사물들을 인식하고 개념화하며 사회화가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어떤 면에선 이 선험적 개념은 플라톤의 이데아, 사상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다. 다만 플라톤의 저 이데아적 개념을 나의 뇌가 인식할 수 있는 선험적 판단을 통해서 나 자신이 주체적으로 인식한다는 면에서 다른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다. 큰 틀에서는 역시 서양 정신사의 뿌리인 플라톤의 이데아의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는 한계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그 형이상학적 논리 말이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